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많이 어색하죠? 카메라 켜니까.
네.
오늘 머리 파마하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찾아오셨잖아요.
네.
평소에 뭐가 가장 불편하세요? 머리 손질하실 때?
아니, 뭐, 불편한 거는 딱히 막 그렇게 없었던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손질할 때 평소에 내리고 다닐 때도 있고 가르마를 하실 때도 있으신 거죠?
네. 네네.
일단은 먼저 모발 진단을 먼저 할 건데, 자, 지금 고객님의 현재 모발 상태고요. 보시면은 이쪽이 기장이 많이 길어서 무게감 위치가 지금 이쪽에 떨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렇다 보니까 너무 무겁게 떨어져 있고, 여기를 층을 살짝 이렇게 내서 위쪽에 이쪽 볼륨감이 조금 더 많이 살 수 있게끔 커트랑 파마가 동시에 들어갈 거고, 그리고 옆에 같은 경우에는 일단 soft two block 형식으로 기장감을 기르고 계신데, 이 위에 있는 이 덮여 있는 이 머리카락들이 이 사이드에 부항감을 많이 주는 나쁜 머리카락들이라서 여기 기장 조절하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지금 파마 하신 지 한 네 달 정도 되셔서 컬감이 끝에 쪽에는 남아 있는데 음, 뿌리 쪽에 볼륨이 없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무게감 자체가 많이 무거워요. 그래서 이런 무거운 부분들을 커트랑 파마를 통해서 조금 볼륨은 살리고 무게감은 제거하는 디자인으로 오늘 파마 진행하겠습니다. 아, 근데 머리가 진짜 직모다.
네.
진짜 파마를 거의 보통 몇 개월에 한 번씩 해요, 파마는?
한 삼, 사 개월에 한 번씩은 하는 것 같아요. 거의 다 풀려갈 때쯤 하고.
음. 자, 일단 이쪽에 쌓인 필요 없는 머리카락들을 제거를 먼저 할게요. 뒤에 볼륨감을 망치는 나쁜 머리들을 자연스럽게 연결. 옆에는 이렇게 보면은 여기 밑에는 그냥 라인만 좀 깔끔하게 따놨어요. 여기 위에 기장 좀 너무 부하지만 않게 커트해놨고, 뒤에는 근데 <clears throat> 옆에 기장이랑 맞추지 않고 기장은 다른데 여기가 밑에가 좀 짧아야지 위에 볼륨이 좀 많이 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여기 뒤에랑 옆에랑 기장 연결은 안 되게 근데 볼륨감을 살릴 수 있게 커트할게요.
네.
네, 지금 커트만 진행한 거고 이쪽이 아까 전에 비하면 볼륨감이 훨씬 많이 살았죠. 위에 기장이 너무 무거워가지고 볼륨감을 죽이던 거를 깔끔하게 올려쳐가지고 볼륨감을 만들어냈고, 위에 같은 경우에는 기장이 너무 길어서 이쪽까지 떨어지던 머리를 층을 내가지고 볼륨감을 좀 더 살릴 수 있게 커트가 들어갔어요. 이제 연화 터치 들어갈게요. 원래 남자들이 다 그런 생각 좀 하잖아요. 샤워하고 나서 거울을 볼 때 내 딱 모습이 섹시하다.
샤워하고 거울 보는 거 국룰이에요.
거울 보면서 머리 한 번씩 쓸어 넘겨주고.
오늘 좀 괜찮네.
음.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어, 맞아 맞아. 아, 나 좀 잘생겼네. 이대로 한 오 분만 있다가 옆터치 한 번 더 할 거예요. 네. 자, 기계 처리를 돌리고 있고 조금 이따 뵐게요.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기분이요?
음.
졸, 졸린 따서.
<laughs> 조금 이따 봐요. 세척하러 갑시다. 고! 머리가 완전 생머리가 됐죠?
네.
이게 연화가 잘 나왔다는 증거예요. 이제 아이롱펌 들어갈 건데 <clears throat> 얘가 열펌이다 보니까 증기가 나면서 그 수분감 때문에 증기가 이렇게 팍 일어나거든요.
네. 네.
그 두피가 좀 뜨거울 수도 있어요.
네.
그렇게 뜨거우시면 말씀하세요.
네.
괜찮으세요?
네. 어, 너무 마음에 드네요.
이대로 집에 가시면 돼요. 자, 이제 타임이 어느 정도 돼서 세척하고 오겠습니다. 앞머리 넘기는 방향 있어요? 따로?
아니요, 넘기는 따로 막 하- 하는 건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앞으로만 그냥 이렇게 털어서 말리면 돼요?
네.
지금 머리 괜찮으세요?
네. 딱 깔끔하게 된 것 같아요.
음, 아이롱펌이 확실히 컬이 되게 깔끔한 게 장점이라서, 그리고 일단 했을 때 딱 끝나고 나왔을 때 바로 부자연스럽지 않은 그게 진짜 장점이에요.
맞아요. 어, 네.
근데 그 대신 아무래도 <clears throat> 시술하는 게 좀 많이 복잡하기도 하고 고객님의 모질 상태나 파악 이런 걸 되게 잘해야 돼서 좀 어려운 시술이긴 해요. 오늘 평소와 조금 평소에 하던 스타일이랑 좀 다르게 층도 좀 많이 내고, 그리고 라인도 깔끔하게 따고, 그리고 조금 볼륨감, 뒤에도 마찬가지지만 볼-, 볼륨을 살리는 위주의 커트와 파마를 진행을 해봤는데 어떠세요? 평소랑은 솔직히 제가 봤을 때는 느낀 점이 조금 다를 것 같긴 하거든요.
여기 옆에가 좀 더 깔끔하고 위에가 좀 더 볼륨이 사는 느낌? 좀 그런 느낌이 큰 것 같아요.
어. 사실 남자분들이 이렇게 오래 앉아있기 힘든데 조금 시술 자체가 오래 걸리는 시술이다 보니까 오래 앉아서 시술을 해보셨는데 어떠세요? 마지막으로 좀 느낀 점과 소감 같은 거 있으시면 한마디만 부탁드릴게요.
소감이요?
음.
엉덩이가 조금 아프다. 이 정도.
<laughs>
딱히 뭐 불편하고 힘들었던 건 없는 것 같아요.
음. 스타일은 괜찮으세요?
네, 네. 깔끔하게 돼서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